오! 오! 네, 코끼리들을 잡아내야 됩니다. 우리는. 대성전 완성 그 와중에, 자, 그 와중에 완성해서 한 명이라도 잡히면 안 돼요. 안 그러면은 지금 얘네들 사기 다 떨어져가지고 죽어요. 그대로 나락이야. 숲 사이로는 못 던지나 창을? 이쪽으로 오죠? 돌아서 오죠? 유인작전 성공? 그치. 뺑글뺑글 돌아. 계속 돌아 이렇게. 그치. 한 마리 더 잡았고. 아, 잡혔다. 오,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오케이, 괜찮아. 자, 또 잡았고요. 한 마리 더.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하는 거지. 됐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우, 진짜 떨리네요. 야, 퇴각합니다 이제. 얘네, 와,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얘네도, 뭐야? 퇴각해야지. 그치. 야, 타이밍 맞춰가지고 얘네도 사기 막 떨어져가지고, 야, 양쪽이 다 퇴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좋고요. 갈 때 좀 조용히 좀 가지. <laughs> 끝까지 저렇게. 그래도 뭐 소형 인슐라까지도 컸고요. 얘네들도 도자기를 분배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보니까 보아하니 그림이 이쁠 것 같다. 목욕탕 하나 정도만 지어주면 될 것 같고요. 저장. 야, 평화의 시대가 또 찾아왔습니다. 우리 지금 이제 요새 10개 지을 수 있죠. 신전에 속성을 부여한다. 식량을 자체 생산에 비축한 뒤 그것을 도시의 보급창에 배달합니다. 아니면 모든 물품의 소모량을 10%만큼 감소시킨다. 뭐가 좋을까요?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해볼까요? 우리 마르스 신전에서 식량 자체 분배 해봅시다 이거. 자, 어찌됐든 간에 이제 저희는 병영이 하나 더 생긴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마르스 신전이. 근데 제가 8,000명 모아야 되거든요. 8,000명 어디다 지어요? 여기다가 지어볼까 이거? 다리를 지어줘야 되겠죠? 다리를 뺑 돌아서 와야 되긴 하지만, 잠깐만, 얘네 온다. 아, 이것들이 진짜 됐어요. 오히려 좋아. 일로와, 일로와. 어서와, 어서와. 어서 오고, 너희들은 갇힌 신세고. 오케이, 갇혔고, 갇혔고. 오케이. <laughs> 이제 얘네를 근데 죽이면 안 돼요. 얘네를 죽이면은 그 뭐냐 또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늑대들과 함께 하는 삶 얼마나 스릴 있고 좋습니까? 거의 그냥 동물원이잖아요. 동물원. <laughs> 여러분, 잠을 잘 못 자는 게 나아요? 아니면 죽는 게 나아요? 잠을 잘 못 자는 게 낫겠죠? 네, 참아야 됩니다. 땅이 그렇게 넓은 게 아니에요. 여기 역시 마르스. <laughs> 마르스 신전을 많이 짓게 되겠네. 이게 보니까 역시 마르스를 지어야 되겠네요. 방법이 없네. 그리고 이 아레나랑 원형극장도 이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이 아레나가 지금 약간 뭔가 허전해 보이죠? 약간 민둥민둥한 느낌도 있고 뭔가 머리털 다 뽑힌 느낌. 그 이유는 뒤에다가 이제 오벨리스크 같은 거 지어주잖아요. 이렇게. 업그레이드 됐죠? 와, 옆에 있는 극장까지 업그레이드 됐죠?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습니다. 아레나도 이제.
원래 이게 기본 디폴트 스킨이었는데 이제는 이게 업그레이드 된 거고요. 이제 여기는 원형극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수 있습니다. 자, 목욕탕은 업그레이드 됐고 원형극장도 역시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됩니다. 멋있죠? 오, 잠깐만, 뭐야, 폭도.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안 돼요. 오, 안 돼요. 오, 씨, 이거. 그래도 다행이었습니다. 이웃집들만 부수고, 갔어요. 야, 세상에. 저런 잔악무도한. 응? 굉장히 불만이 많죠, 이 친구들. 얘네들은 어쩔 수 없어. 이거 신전 지어질 때까지는 참아야 돼요, 여러분. 참아야 돼요. 신전 지어질 때까지는 참으세요. 내가 이거 실업률은 내가 해결해 줄 수 있어. 실업률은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거 좀 배워야지, 애들이요. 배워야 글을 읽을 줄 알고 세상의 이치를 깨달아야 참아야 된다는 걸 알지. 지워줄게, 이런 거 학교 같은 거. <laughs> 빠따 정치 너무 좋고요. 비너스의 축복까지 받았네요. 쉣, 야, 두 개가 온다. 오, 잠깐만, 나 <gasps> 늘려준다는 거 깜빡하고 있었다. 아, 요새 늘려준다는 거 돈 모였을 때 요새 늘려줬어야 되는데. 아, no. 검병과 궁병 뒤에서 대기. 아, 여기 늑대 없나? 아, 늑대 없어요. 아하, 늑대 없어요. 자, 갑니다. 또 전쟁. 또 전쟁. 야, 이거 뭐냐, 숫자. 자, triple barrack 돌려가지고 마레스 축복. 오케이, 좋고. 잠깐만. 자, 그리고 보병 많이 잡았어요, 여기서는. 근데 이거 부족한 거 아닌가? 너무 많이 왔는데? <laughs> 인간적으로. 자, 이거 잘 봐야 돼요. 잘 봐야 돼요, 이거. 투창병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지금 얘네들이 성벽에 어그로가 끌렸을 때 지금 여기서 많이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많이 죽었어요. 자, 근데 보병 많이 잡았어요, 지금. 오, 훌륭합니다, 우리 투창병들. 잘 싸우고 있습니다. 사관학교 지을걸. 투창병 좋고 잘하고 있어. 뒤로 좀 빠지자, 이제. 얘네들은 측면에서 공격을 하니까. 자, 끼리코 잡아, 끼리코. 그치, 끼리코 잡았고. 코끼리 잡았고. 자, 지금 여기 부대가 몇 명 모였나요? 일로 오세요. 모였으면 일로 와. 그치. 야, 코끼리 돌아간다. 아닌가? 안 돌아가네, 끼리코. 자, 여기서 좀 싸워줍니다. 싸워줬다가 이제 뒤로 다시 퇴각. 뒤로 빠지고 약간. 다시 검병. 그치, 검병 싸워주고. 탑들 뒤에는 있으니까. 그치. 잘 잡고 있습니다. 좋아요. 망한 것 같은데? 아, 막았다. 야, 이건 진짜 전술적으로 너무너무 뛰어난 선택을 한 거 아니었습니까? 성벽에 딱 얼굴 끌렸을 때 딱 여기에 배치해가지고.
거기서 보병 다 잡았던 것 같아. 하나는. 그치, 도망간다. 잘 가시고요. 왜 지금 이게 재정이 이렇게 파탄난 이유가 저거 제 황제놈이 저거 뭐야 무기 달라 그래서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지금. 근데 무기가 돈이 잘 됐었는데 지금 무기를 못 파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도자기도 못 판다 지금. 도기가 진짜 도자기를 못 파네요. 도자기 진짜 비싼데 150원인데. 여기 이렇게 산 넘어가지고 넘어갈 수가 있게 돼 있구나. 아, 여기다가도 마을을 지을 수 있네. 여기 저수조 지을 수 있게 이렇게 딱 해놨네요. 근데 여기 이거 뚫리는 순간 이 도시는 망하는 거예요. 그죠? 여기 절대로 뚫으면 안 되겠네요. 여기 <laughs> 갓길이 있었네. 지나갈 수 있게 적군이 카르타고가. 되게 위험한 지방이네요. 하지만 저 나무들이 살아있는 이상 위험할 거 없다. 그쵸? 지금 인구가 많고 실업률이 높으니까. 근데 지금 사람이 많이 남아돌잖아요. 그래서 그거 해야 돼요. 저 뭐야, 귀족저택 지어야 돼요. 귀족저택. 근데 이게 많이 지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차피 번영도 80까지만 끌어올리면 되니까 뭐 대단하게 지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저택까지 갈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야, 얘네 뭐야? 얘 왜 이래? 어? 잠깐만, 아줌마 무슨 짓 하는 걸까요? 설마 채소를 가지러 가는 건 아니겠죠? 여기 아까 인슐라였는데 왜 이렇게 됐어요? <laughs> 뭐야? 설마 채소 가지러 간 거 아니겠지? 진짜로? 거짓말하지 마. 미친, 채소 가지러 갔나 보다. 채소 가지러 갔나 봐. 아닌가? 가구 때문인가? 가구도 짓고 있긴 한데. 언제 망한 거야? 채소 때문일 것 같아요. 시장 아줌마 또 원정 가가지고 도시가 망해버렸어 또. 그래, 여기서 그냥 밀 먹어 너네들은. 이게 문제가 없단 말이야. 이게 문제가 있을 리가 없단 말이에요 진짜. 아, 기병을 촛불맨 잡는 데 써야. 그렇네요. 맞네. 적군에게는 나약하지만 <laughs> 시민들에게는 강한 우리 쓰레기병. 그렇네요. 우리 어디 불만이 많은 친구들 어디 있을까요? 저기 있네요. 우리 한번 원정 한번 보내봅시다. 우리 좀 그 뭐야 전투 경험치도 쌓을 겸, 그죠? 여기서 좀 순회를 하라고 할게요. 배회를 하라고 할게요. Patrol. 이렇게. <laughs> 이쪽이 더 문제가 많다. 이쪽으로 와. <laughs> 방금 죽은 것 같은데? 여기 촛불맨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 분명히 한 명 잡힌 것 같아요. 뭐 버프가 없으니까 뭐 굳이 신전을 지을 필요가 있나? 자, 여기서 왔네요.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여기가 무용지물이라는 거는 이미 아까 봤죠? 이 자연 요새는 요새가 아니었다는 거 사실. 원거리병 다 여기다 넣고, 그리고 검병은 여기서 길목을 막고, 그치, 이렇게 하는 거지. 다 여기 숲속에다 집어넣어요. 그리고 쓰레기병은 혹시 모를 이제 잔병들을 퇴치하기 위해서 여기서 대기하라고 합시다. 여기서 얘 저기로 가나? 야, 아니지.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길 열어줄게. 길 열어줄게. 이쪽으로 와. 그치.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 혹시 모르니까 기병 이쪽으로 가고. 마르스진의 정령. 근데 이게 단가요?
한 두 군데서 정도는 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로마식 기관총. <laughs> 아, 로마식 기관총 잘해주고 있고요. 이 건병들은 그 사관학교를 훈련받지 못한 애들이 있어가지고 대형을 못 바꾸는 상황이라서 오히려 지금 좀 전사자가 나와주면은 이제 사관학교에서 훈련받는 친구들로 이제 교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 물론 인명피해는 안타까운 일이지만. 아, 돼지군단이 좀 피해가 많긴 했네요. 동요했죠. 그래도 쟤네들은 이제 사관학교로 훈련받은 훌륭한 건병들로 다시 되살아날 것입니다. 조용히 합시다. 아, 그치. 이번에는 여기서 왔네요. 안타까운 일이지. 좀 많은데? 자, 우리 검기병 위력을 보여줄 때입니다. 쓰레기병 위력을 보여줄 때예요. 자, 이제 잔병 처리하세요. 그런 거 잘하잖아, 원래 기병. 원래 그 용도잖아. 잔병 처리해. 지금 몇 마리가 죽은 거야 지금? 역시 상태가 좋지 않아요, 쓰레기병. 그러고 보니까 우리 이거 지금, 자, 우리 이거 요새 이전합시다. 솔직히 여기 기병은 속도가 빠르니까 저기 있을 필요 없고요. 우리 이전합시다. 부대 이전. 기병 금방 모이죠? 그 배럭 3개 돌리니까. 아, 이제 저거 뚫으려고 했는데 돈을 달라 그러네. 지지도 74. 일단은 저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올리브를 사는 것입니다. 올리브 삽시다. 이 포럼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 포럼을 지켜야 되니까 여기에 집중적으로 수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사망. 머큐리 지어줍시다. 머큐리, 우리가 머큐리를 좀 외면하는 경향이 있어요. 머큐리를 좀 외면하는 경향이 있어서 불쌍하니까 우리 머큐리 신전 하나 지어줍시다. 여기 그러면은 머큐리 대성전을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다 이거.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 looped garden wall이 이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금이 마이너스 94가 됐습니다. 근데 이 머큐리가 그 수출 대금 늘려주지 않을까요? 육로? 무역 상인들에 한해서. 아, 맞다. 이거 3,500원 황제 줬어야 됐는데 초대형 신전을 지어버렸네요. 아, 그 한 해 쿼터가 다 차가지고 수출이 안 됐었나 보다. 돈 금방 다시 모이네요. 여기서 왔네. 자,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막아냅니다. 이번에도 우리는 신의 선택을 받은 마르스의 정령과 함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그치. 한 명 한 명씩 입장하세요. 한 명 한 명씩. 그쵸. 한 명 한 명씩 입장하세요. 천천히 들어오세요. 한 명 한 명씩. 그치. 한 명 한 명씩 들어와.
탑이 일을 안 하나? 좀 피해가 있습니다. 검병은. 검병 안에서 피해가 좀 있어 있는 거예요. 검병. 하지만 야, 얘네 지원해줘. 왜 사격 안 해? 요새 뽑기. 됐습니다. 성벽에 피해가 좀 있었고 나머지는 뭐 크게 문제 없었던 것 같고요. 황제 노여워할 것까지야. 그러면서도 지지도 83이죠. 나를 아무리 미워해도 나만큼 잘 대해주는 사람 통치자가 없을 거예요, 주변에. 잠깐만, 좀 많은데 이거 숫자가? 군단명 또 다 나가 떨어지겠다. 오, 이야, 또 왔네요. 아, 이거는 아니죠. 저 네, 8명 있다, 8명. 건병 일단 후퇴. 야, 얘네들 코끼리는 여기서 막아. 얘는 잡을 수 있고, 건병 일단 후퇴. <laughs> 첫 번째 웨이브가 공격한 사이에 성벽을 보수하는 이 모습. 엄청난 건설 능력. 아, 궁병 멋있기는 한데, 아, 뭔가 시원찮단 말이죠. 공격하는 게. 아, 얘네들 그냥 퇴각하나 보다. 아까 그 선발대가 전멸당하니까 얘네들 사기 떨어져가지고 그냥 도망가는 것 같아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따로따로 오면 그래서 안 좋아요. 따로따로 오면은 그 선발대가 나가 떨어지면은 후발대가 사기가 확 떨어져가지고 그냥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퇴각을 해버립니다. 같이 보냈어야지, 바보들아. 자, 지금 뭡니까? 제가 지금 이거 <laughs> 7시부터 했으니까 4시간째인데 지금 이거 메디올라눔 이거 반도 안 온 거거든요? 근데 4시간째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미션 하나, 이 캠페인. 이게 얼마나 극악 난이도라는 겁니까? 야, 비너스 축복받았습니다. 근데 여전히 마이너스 160명이네요. 얘 다 망했네. 뭐야? 이건 왜 이렇게 됐어, 니네들은? 독이 있고 식량 있잖아. 어? 아, 물고기 가지러 가는구나, 이제. 아, 물고기. 야, 생선 수입하자마자 생선 가지러 헐레벌떡 뛰어나와가지고 지금 마을이 또 망하고 있잖아. 아, 시장 아줌마 진짜. 아, 시장 아줌마 진짜. 시장은 디폴트가 모든 걸 취급 불가로 해놔야 돼요. 디폴트를 가격을. 아, 디폴트 값을. 아, 또 그 피시 때문에 지금 나라가 도시가 망하게 생겼네, 지금 또. 이게 뭡니까 도대체. 이것 봐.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요. 시장 아줌마 또 시장 아줌마. 어? 가구 뭐야? 얘는 왜 안 크냐? 판매하는 상인 아줌마가 여기 가다가 그냥 마네요? 얘한테 그냥 주기 싫은 건가? 주변에는 <laughs> 다 미리 넘쳐나는데 얘만 없네. 불우이웃 돕기 그런 거 안 하나?
아, 넵튠을 지을 걸. 나 실수했다, 여러분. 아, 머큐리가 아니라 넵튠을 지었어야 됐어요. 그 인구 수용량 5% 증가하잖아. 아, 바보 아니야? 넵튠 지었어야 됐는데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지울까 이거를? 머큐리 너무 슬퍼할 것 같은데 그러면? 네? 이거 우리 좀 전진 배치합시다. 성벽을 앞으로 배치를 하고 어차피 저기 뒤에까지 안 오잖아. 짓고 있는 거 부수기는 좀 그렇잖아요, 솔직히. 이렇게 지읍시다. 그래서 여기는 대신에 성벽으로 둘러싸 이렇게. <laughs> 1차적 방어선. 야, 이거 요새다, 요새. <laughs> 이거 나쁘지 않다. 잠깐만, 여기다가 이제 성문까지 이렇게 딱 지어줘서. 아, 근데 이게, 아, 성문은 근데 이게 두 칸짜리여가지고 이게 대칭이 안 맞는 게 안 이쁘다. 야, 이거 나쁘지 않다. 오, 여기다 대신 그거 지을 수 있어요. 공원 가서 여기에 looped garden wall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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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지으면 돼. 야, 됐다. 자, 넵튠 대성전 터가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노동자 숙소 이제 두 개 더 켜줄게요. 얘도 켜주고 얘도 켜주고. 자, 누가 빡쳤을까요? 지금 빡친 사람은 <laughs> 케레스. 케레스를 좀 제가 너무 외면을 하긴 했죠. 케레스 신전 하나 지어줄게요. 미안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인구수도 증가하면서 이게 좀 불만이 쌓인 것 같습니다. 대성전은 붕괴 안 합니다. 대성전, 뭐 님페이움, 영묘 이런 거는 건물이 붕괴가 안 돼요. 그래서 굳이 그 기술자를 주변에다가 둘 필요는 없습니다. No invasions인데요, 근데? 이제 설마 끝났나? 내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laughs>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깨는데 이제 지쳐서 포기했나봐요, 카르타고. 그러면은 무슨 뜻이지? 그러면은 여기다가 지어도 된다는 뜻인가? 집을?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깨알같이 이런 곳에다가 중간중간에? 대성전 완성! 야, 넵튠이 먼저 끝났다. 됐다. 인구 수용량 5% 증가시킵니다. 그러면은 현재 입주 가능이 6,600명밖에 안 돼? 아, 맞다. 넵튠 신전이 있어야지 효과를 보는구나. 바보 아니야? 어떡하지? 넵튠 신전 여기 하나 있고. <clears throat> 이게 뭡니까? 마르스 찍고 있어요? 마르스 찍지 마. <laughs> 마르스 아니야. 마르스가 아니라 넵튠 지어야 돼. 우리에게 필요한 신은 이제 넵튠입니다. 아, 이쁘네요. 여기도 나름. 이쁜 이렇게 노동자 마을. 여기서는 세금을 안 거두는데 왜 이렇게 열이 빠쳤습니까? 세금 안 거두는데. 어이가 없네요. 감사한 줄 알고 살아야겠죠? 실업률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닌데? 아, 왠지 귀족저택 더 지어도 됐을 것 같은데, 그죠? 비너스 대성전도 그냥 지어야 되나 봐요. 지어서 그거 합시다. 대성전 지어가지고 그 포도주도 분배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두 가지 포도주인 걸로 얘가 인식을 할 거예요. 자, 비너스 대성전까지 짓죠. 여기가 지금 완전 죽은 땅이 돼버렸잖아. 한번 일반용 다리를 놔볼까요?
가능한가? 싹 쓸어봐 여기. 싹 밀어봐 여기. 여기에다가도 지을 수 있다 마을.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얘네들. 얘 어디서 나타났어 얘네들. 기병 일로 오세요. 일로와 일로와. 얘는 언제 어디서 나타난 거지? 아, 숲속에 가려져 있었나봐요. 어이씨, 큰일 날 뻔했네요. 자, 잡아주세요. 쓰레기병 과연. 와, 늑대랑 막상막하네요. 기병이랑. <laughs> 비슷비슷하네 전투력이. 야, 저걸로 죽었다고? 그래도 완전 무장한 병인데, 아, 늑대한테 저렇게. 야, 이거 넵튠 들어가니까 이거 분수대가 커버하는 게 엄청 넓어졌네요. 이렇게 되면은 진짜 여기는 분수대 하나만 있어도 되겠다. 이런 데는. 자, 인구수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7,500명이에요. 여러분, 비너스가 완성이 되는 대로 얘네들 다 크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자꾸 죽는 소리 나는 게 이게 얘네들이거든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뭐 사람 죽이는 게 아니라 지금 늑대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이 늑대를 가둘 수가 없어요. 저는 이 농경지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었다는 거. 얘 끝났어 근데. 와, 머큐리 대성전 드디어 끝났다. 어우 씨, 너무 오래 걸린 거 아니에요? 동물보호협회에서 왜 와요? 아, <laughs> 이게 돼지기술들. 아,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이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평화롭게, 그죠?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먹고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빨리 끝내야 돼요 이제. 야, 마법사 어딨어? <laughs> 마법사 어딨어? 마법사 일로 와. 마법사 빨리 지어줘 이거. 빨리 지어줘. 대성전 완성. 그치. 플라자 unlocked. 드디어 광장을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광장. 광장. 그러면 이제 얘네들도 다 크겠죠, 무난하게. 야, 그러면 이거 얘 없어도 되는 거 아니야? 대형 석상 하나 사라졌는데도 다 그대로야. 심지어 대형 인슐라까지 올라가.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자, 마리신의 축복까지 받았고 비너스도 끝났고 마법사도 빨리 마법사 소환. 그치? 자, 빨리 마법사 지어주세요. 비너스의 축복까지 받았어요. 160명. 세상에 세상에, 이건 아니지 아줌마. 아, 그리고 이거 비너스 성전 다 지나면 또 이거 여기에 50명인가 고용할 거예요. 50명. 그치, 대성전 완성. 자, 바로 신전에 속성을 부여한다. 비너스 라라라라 포도주 생산. 오케이 오케이. 중형 저택 끝. 끝이지. 93 됐다. 야, 저택까지 올렸어야 됐네. 자, 끝났습니다 여러분. 끝냈습니다. 여기 대형 인슐라였다가 다시 자체 망했네요. 왜 이렇게 되는지는 전 도저히 모르겠습니다만 상관없습니다. 대형 인슐라 여기 잘 컸고 있는 자리 없는 자리 만들어내서 주거지역을 <laughs> 개척해 나가면서 완료를 했습니다. 사실 이거 카르타고 병사들이 계속 쳐들어온 동안에 이렇게 열심히 지어가지고 제 생각엔 한 2시간 전에 <laughs> 끝냈어야 됐었던 것 같은데 제가 워낙에 천천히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
요새 10개. 오늘 또 새로운 걸 배웠죠. 궁병과 검병이 새로 생기면서 검병이 은근히 전투력이 나쁘지 않다. 뭐 군단병만큼은 아니지만. 그리고 궁병은 아무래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진짜 <laughs> 끝! 승리! 승란. 어우. 자, 최종 도시자금 4만. 와, 말도 안 되는 수치입니다, 진짜.